그들 눈에 안될 것이 하나 아! 하나. 아! 당신의 삶을 받지 못한다면 차라리 이대로 들켜버리는 것이 맞소. 당신의 삶도 지루하게 사는구나. 처음에 찾으나고재출한 것도 사랑이고 지혜를 빌려준 것도 사랑이죠난 눈망을 빌려준 셈이죠. 난, 비록 길다리는 아니지만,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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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 같은 도매라는, 내 안같이 먼 곳에라도 귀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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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가겠소. 저리에오우 사랑해요. 어, 제 낯이 이렇게 한밤의 가게 위로 가려져 있기에 망정이지. 그렇게않았더라면이 보일 수줍은 천의 마음 막... No meu.